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5월 3일 금요일 오후 2시 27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시장 탓하지 않고 꾸준히 제가 수익 떠먹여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어제 추천드렸던 리스크 바로 수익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영상뿐만 아니고 제가 어제 분명히 이렇게 리스크 추천드렸고요. 영상보다 빠르게 진입해서 수익금 챙겨왔습니다. 강력한 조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귀신같이 타점 잡아서 수익 챙겨드렸죠. 자, 간단하게만 보시면요. 어제 타점 잡아드렸을 때 요 ascending triangle 패턴 하단부 지지, 121선 지지, 오를 수밖에 없는 근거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자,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러한 급등 직전 종목들의 타점 그리고 대응법 고정 댓글에 링크로 졸부의 정보방 전부 무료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빨리 입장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사기꾼이네 뭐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뒤로 가기 빠르게 눌러주세요. 정말로 수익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오늘도 제가 어떤 코인으로 단기 수익 노리는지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진입해야 될 종목은요, 바로 엠블입니다. 자, 지난달 말에 실시간 정보방이랑 제가 영상에서 타점 잡아드렸었고요. 수익 챙겨갔던 종목이에요. 이번에도 좋은 수익 타점 나왔습니다. 대충 보신 분들도 아실 거예요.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이전에 이렇게 잡아드렸던 이 상승 parallel 채널, 이전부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하단에서 잡고 중단부, 상단부에 걸쳐서 매도하고 하단부에서 잡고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전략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현재 또한 이 상승 parallel 채널 하단부에서 이렇게 지지받고 반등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요 하단부 지지만 받는 게 아니고 보시면 초록 색깔 120일 이평선 그리고 파랑 색깔 200일 장기 이동평균선까지 정확하게 터치하고 반등을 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이 좋다. 자, 지금 거래량 한번 보시면요, 중간중간 수많은 이렇게 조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여러분들도 한눈에 볼 수 있죠. 매수 거래량 밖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매집한 흔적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엠블 여러분들 꼭 잡아주시는 걸 저는 권장드리고요. 자, 추가적으로 또 다른 좋은 패턴이 하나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전형적인 폭등을 만들 수 있는 하락 쐐기형 패턴까지도 만들어졌어요. 자, 이 하락 쐐기형은요, 고점은 이렇게 낮아지고 저점 또한 점점점 같이 낮아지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줄어드는 모습을 띠고 수렴 끝에서 높은 확률로 전 고점까지 이렇게 폭등하는 고유 특징이 있습니다. 이미 몇 번이나 수렴 위로 돌파하려는 흔적까지 나와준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돌파하려는 모습까지 뜨이고 있기 때문에 엠블 충분히 단기적으로 전 고점인 12원대까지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타점이라는 걸 여러분들께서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그마치 60% 단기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기회예요. 저 어제도 정확하게 리스크 잡고 수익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직접 눈으로 보신 분들, 영상 확인하신 분들 엠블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엠블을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시장이 좋든 나쁘든 반드시 상승할 종목은 상승을 합니다. 그리고 저 졸부는요, 그러한 종목들에 대한 타점 함께 공유하고 정보방에 계신 분들과 우상향 계좌를 만들어가고 있어요. 이번 주말에도요, 여러분들 놀고 쉬기만 하는 게 아니라 빠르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정보방 들어오셔서 반등 나올 종목들 하나라도 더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엠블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